저는 예수님이 단순히 우리를 하늘나라로 데려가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도록 부르셨다는 걸 처음 깨달았을 때를 기억합니다. 그 깨달음은 제 인생을 완전히 흔들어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복음을 이곳에서 벗어나 천국에 가는 티켓 정도로 축소시켜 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선포하신 복음은 단순히 천국행 티켓이 아니라 하늘을 이 땅에 가져오는 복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말은 지금 여기, 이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우리가 복음을 단순히 구원에만 머물게 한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도착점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기 위해 새 삶으로, 새 목적과 새 권세 안으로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는 단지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권세도 주셨어요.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요. 이것은 단순한 주일 신앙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입니다. 이건 우리 안에서 불타오르는 부흥이고 밖으로 뻗어나가는 개혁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단지 우리가 낙심할 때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 바로 그 나라의 권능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하늘나라의 보증이며 이 땅 위에서의 사명을 위한 연료이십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주님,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 주세요 라고 말하며 멈춰 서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나라를 이 땅 위에 세우지 않겠니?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교회도 축복도 아닌 그분의 나라 말입니다. 그 나라 안에는 교육도 있고 가정도 있고 비즈니스, 예술, 정치까지 다 포함됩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들을 사랑하고 어둠을 몰아내고 민족을 제자 삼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완전한 헌신입니다. 단지 한 번의 기도가 아니라 매일매일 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삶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장소일 뿐 아니라 우리도 들고 따라가야 할 길입니다. 쉽지 않지만 강력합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정금처럼 단련시키며 우리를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빚어갑니다. 불시험이 올 때, 혼란이 오고 반대가 올 때 우리를 서 있게 해주는 건 바로 그 나라와 그 십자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 입구에 멈춰 서지 마십시오. 복음은 입구가 아닙니다. 집 전체입니다. 부흥만을 외치지 말고 변화를 만들어냅시다. 예수님은 단지 우리의 구세주가 아니라 우리의 왕이십니다. 왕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분의 나라를 위해 일하자고. 이제는 우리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왕국의 삶이 되게 하세요. 여러분이 학교에 있든 직장에 있든 가정에 있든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모든 선택이 그 나라를 위한 것이 되기를. 그러니 이 시간 결단합시다. 단지 구원받은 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나라를 세우는 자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부르심 받은 삶입니다. 주여, 당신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소서. 아멘.